이왕에 하는 영업, 내가 한 걸음 뛰는 거, 한 번 얘기하는 거, 이왕이면 조금 더 고급지고 그리고 남한테 도움 줄 수 있는 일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. 우리 작은 아이 모임에서 어, 갑상선암 수술을 하고 일거리를 찾던 엄마가 한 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엄마가 찾았던 일이 화장품 방판 일을 찾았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. 그래서 나한테 와가지고 화장품을 하나 권유를 하더라고. 그래서 흔쾌히 그냥 그 엄마가 아팠던 엄마라 어, 화장품을 하나 사주게 되었지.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으니까 이 엄마가 나한테 화장품을 또 권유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어, 나 지난번 것도 다 안 썼는데 라고 얘기를 했다가 그냥 아팠던 엄마니까 하나 더 사주자 라고 해서 그런 마음으로 그냥 하나를 더 사주게 됐거든. 근데 나중에 와가지고서는 그 엄마가 나한테 묻더라고. 어, 혹시 고객들 브이아이피용으로 더 많이 필요하지 않냐고. 그래서 어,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어. 그랬더니 자기 스스로 백화점에 가서 브이아이피용으로 포장까지 해가지고 온 거야. 자기 돈을 들여서. 근데 엄마가 센스가 있더라고. 그리고 어, 영업력도 나름 보통 잠 엄마들끼리 자존심 상해가지고 그렇게 대시를 못할 텐데 나름 괜찮아. 아, 그렇구나. 이 엄마가 영업력도 있고 열심히 하고 성실하구나. 그리고 나름 센스도 있구나. 아, 우리 일을 같이 한번 소개를 해주면 어떨까라는 이런 생각이 들게 된 거지. 그래가지고 우리 사무실로 불러야 되는데 엄마한테 우리 사무실 한번 나와요 이랬더니 자기는 이 방판 일을 시작한 일이 동네에서 십 분 이내에 그 거리에 있기 때문에 이 일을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멀리 못 나간다고. 그래서 소득도 적고 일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를 본인 스스로도 인정을 하면서도 돈은 많이 벌고 싶었었던 거야, 그 엄마가. 그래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하루는 생각을 했지. 사무실에서 아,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. 에센스를 한 세 개 정도만 필요하다라고 했더니 이 엄마가 그때 월말 마감이었는지 뭐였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들고 진짜 온 거야, 사무실을. 그래서 한번 왔고, 그 다음번에 또 한 번 또 왔고, 그 다음번에는 또 한 번 나오라고 했더니 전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와야 되는 이 사무실 거리를 또 왔고, 그리고 그 다음번에 나한테 직접 물어보는 거야. 이번 달에는 안 필요해요 라고 해서 어, 필요해요 라고 해서 그날은 자기 스스로 와가지고 그걸 영업을 하더라고. 어, 그래서 아, 이제 됐다 싶어가지고 그 엄마를 앉혀놓고 우리를 소개를 해준 거야. 한참 얘기를 하다 보니 자기가 하는 영업하고 똑같은 거야. 똑같았고 거리도 나와보니까 집 밖도 나와볼 만한 거야. 그래서 얘기를 했어. 이왕에 하는 영업, 내가 한 걸음 뛰는 거, 한 번 얘기하는 거, 이왕이면 조금 더 고급지고 조금 더 고소득이고 그리고 남한테 도움 줄 수 있는 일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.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을 해보면 어떻겠냐. 그랬더니 엄마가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그거나 이거나 똑같은 세일즈인데 뭐가 다를까라고 생각을 하더라고.
내가 도움 주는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뭐가 더 나을까라고 그 엄마도 또 생각을 했었고, 그래서 그 엄마가 한 걸음 두 걸음 오기 시작했던 그 걸음이 그 일을 접고 우리 일을 시작을 해가지고 그 엄마 덕분에 더 많은 자원엄마들도 함께 일을 시작하게도 됐지만, 그 엄마가 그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현재 그 엄마는 일주일에 두 번씩 메이드 아주머니를 쓰면서 그 엄마는 지금 월 이천 이상의 소득을 벌고 있어요. 그 엄마가 일을 한 지도 벌써 십오 년이 넘었네요.